민트초코 팡팡입니다. 자, 저는 지금 오늘 이 두 솔직히 색깔이 너무 크게 빼고는 다 똑같은데, 아이고, 대체 이게 뭐가 다를까? 하나는 진짜고 하나는 가짜다, 뭐 이런 거죠. 자, 만약에 여기에 똑같은 똑같은 아이폼, 조금 뭔가 다르더라도 똑같으면, 성분이 똑같으면 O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핑크색 비즈가 들어가게 되죠. 열어볼게요. 음, 아, 큰일 났네. 지금 이게 색이 변색돼 버렸어요. 크카카카카. 참고로 이건 분홍색이었습니다. 대체 뭐가 다를까요? 다음 것은, 다음 것도 변색됐는데 이것도 분홍색입니다. 일단 대체 뭐가 다를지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우선 이거는 보시면 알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아차차차차 소리 잘 들어보세요. 이거는 에다가 알이 잘 나와지고 손에 다닥다닥 조심히 지울 거예요. 하지만 이걸로 지우면 말끔히 사라져요. 그다음 뭐가 된다고 가질까요? 우선 답을 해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기 답을 꼭 적어야 돼요. 어디가? 이게 얘가 일 번이고요. 얘가 이 번입니다. 답은 열 명이 모두 했을 때 무슨 님은 맞고 뭐 그런 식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예. 참고로 이거는 만든 건데요. 이게 더 잘 돼요. 그러니까 모양 만들기엔 이게 더 좋고요. 부드럽고 잘 굳지 않게 하려면 이런 게 더 좋습니다. 아, 그건 다른 비즈였네요. 이 안엔 비즈가 두 개 들어있었다는. 저도 몰랐어요. 그리고 아이폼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주황색이죠? 주황색이에요. 하얗게 변해요. 이거 똑같으니까 아이폼 맞아요. 이것도 하얀색으로 변질돼요. 네, 그러면 답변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굿도 해주시고요. 악플은 절대 금지. 이왕이면 구독도 제발요. 응.